안녕하세요. 파니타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6월에 나에게 있을 좋은 일들에 대해서 봐드리겠습니다. 타로를 통해서 앞으로 다가올 나에게 좋은 일들, 긍정적인 기운들이 뭐가 있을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카드를 섞고 1번, 2번, 3번 중에 마음에 이끌리는 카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1번, 2번, 3번 중에 선택하시면 됩니다. 고를 시간 드릴게요. 자, 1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네, 우선 1번을 뽑으신 분들은 무엇을 계획해왔고 노력해왔던 부분들이 있다면 이제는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동수가 좀 들어가 있는 걸 보면 만약에 어딘가로 이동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 계획을 하셨던 분들, 이사 또는 어떤 움직임, 이런 것들을 좀 계획하신 분들이 있다면 이번 달에 이동수의 그런 운이 좋기 때문에 이사를 하거나 이동을 하는 것도 괜찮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만약에 계획이 없더라도 나에게 좀 뭔가 움직임의 소식, 네, 그런 것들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운이 좋게 들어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축하를 할 일이 이렇게 생길 수 있다라는 걸 보면 굉장히 좋은 카드죠. 내가 뭔가 노력을 했다든지 아니면 시험을 봤다든지 취업에 대한 문을 두드렸다든지 어떤 것을 굉장히 열망하고 노력해왔던 것이 있다면 좀 좋은 소식을 받을 수 있는, 네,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달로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전까지 열심히 공부를 해오셨거나 뭐 예를 들면 어떤 것을 노력해서 뭔가 자격증을 따려고 하였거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학업뿐만이 아니라 직장, 금전, 대인관계 뭐 등등 그런 것에 대해서 노력을 기울였을 때 지금까지 좀 인내심을 갖고 기다렸다면 이제는 좀 좋은 소식을 볼 때가 되었다. 그래서 이 카드가 굉장히 눈에 들어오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까지 조금은 때를 기다린 그런 느낌의 이제 날들이 왔었다 하면 좀 이 기다림이 어떻게 보면 되게 길고 지루하게 느꼈을 수도 있고 나의 인내가 지금 많이 힘들다라고 느꼈을 수도 있지만 6월에 좋은 그런 운들을 보면 이제 행복해질 때가 됐다, 더 올라설 때가 됐고 더 가능성이 더 많이 열릴 때가 됐다, 이렇게 나온 걸 보면 우리 1번 여러분들이 많이 노력하신 분들이 많고 인내하고 참아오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운들이 지금 내 앞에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전보다 더 나은 상황들을 맞이할 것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누군가의 그런 이제 무등을 타고 위에 올라와 있죠. 인복도 괜찮게 돌아갈 거예요. 그래서 생각지 못한 사람한테 도움을 받던지 아니면 주변 사람들로부터 내가 아는 인맥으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카드가 보입니다. 특히 뭔가 공부를 좀 더 해봐야겠다, 아니면 시험을 준비하고 있었다 이러신 분들은 이 교환 카드가 나왔다는 것은 좀 더 그런 쪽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일들이 있거나 좋은 소식이 <clears throat> 나에게 다가올 가능성이 높다 이런 거기 때문에 주변에 혹시 나를 도와줄 조언자가 있는지 보시는 것도 좋고 좀 더 그쪽으로 경험이 있거나 좀 나에게 좋은 뭔가 조언, 네, 그런 걸 해주실 수 있는 분이 있다면 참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연애 쪽으로 보더라도 지금까지는 좀 외롭거나 솔로였던 분들은 소개를 받을 가능성이 높고, 소개 가능성이 뭐 지금까지 기회가 없다 하더라도 주변 사람들로 통해서 좀 얘기를 한다면 좋은 사람을 소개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연인이 만약에 있다는 분들은요, 미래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도 좋은 시기지 않을까. 네, 좀 더 탄탄하게 그 미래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서로 터놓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혼을 하신 분들은요, 미래에 이제 뭐 자녀 계획이 있으실지 아니실지 이렇게 뭐 있을 수 있지만, 여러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지만, 그 자녀 계획을 해도 좋은 시기라고 나와요. 그래서 지금 운이 되게 상승할 수 있는 좋은 기운이 흐르기 때문에 자녀에 대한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구체적으로 계획을 잡으셔도 좋고, 갑자기 우리 그 부부에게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도 있는, 네, 그런 가능성이 많은 좋은 카드들이, 왜냐면 여기 축하를 받는 카드들도 나왔고 지금까지는 없었던 뭐 그런 소식을 내가 받는, 네, 그런 행복한 소식이 온다. 이런 게 이제 가족으로 보면은 새로운 그런 소식일 수 있고요. 그리고 이동이나 뭐 그런 수로 봤을 때는 훨씬 더 좋은 곳으로 이동할 수 있다. 네, 이런 카드들이 보입니다. 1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지금까지의 인내심의 노력의 결과가 오기 때문에 훨씬 더 2020년의 그런 초반기 흐름보다 6월 달은 더 좋게 나옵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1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을 위해서는 여기까지 해석하겠습니다. 네, 우리 2번 여러분들 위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에이스가 두 개나 떴네요. 여기 보면 펜타클 에이스, 그리고 그다음에 그 지팡이 에이스 이렇게 나오고, 또 4개의 지팡이가 이렇게 나온 걸 보면 많은 기회가 우리 6월 달에 좋게 올 것으로 보여요. 특히 뭐 꼭 금전에 관련된 100% 그런 건 아닐 수는 있지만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게 금전에 대한 그런 좋은 운들, 예, 뭐 재물운이라고 하죠. 그런 게 굉장히 좋기 때문에 내가 뭔가 어딘가에 좀 투자를 해보고 싶다, 아니면 어딘가에 내가 돈을 조금 써서 나를 위해서 뭔가를 해보고 싶다 하는 생각이 있다면 많이 좋게 작용을 할 것이고, 또 나에게도 굉장히 좀 유리하게, 네, 좋은 결실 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허투루 쓸 가능성은 별로 없어요. 6월 달에 운이 굉장히 내가 뭔가 이렇게 하는 만큼 나에게 복으로 돌아온다. 네, 움직이는 만큼, 네, 그런 카드가 보이기 때문에 에이스의 펜타클이 떴다는 것은 굉장히 강하게 금전운, 재물운 이런 쪽이 나에게 좋다, 이런 뜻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지팡이의 에이스도 나왔어요. 지팡이를 내가 꽉 잡고 있죠. 어떤 기회의 순간이 오면은 잡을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6월 달에 어딘가에 뭔가 도전을 하시는 분들, 아니면 내가 마음 먹은 것을 뭔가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은 좀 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지금까지 생각은 해왔는데 움직이지 않았다면 움직이셔서 그 기회를 잡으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내 것으로 될 가능성, 내가 생각하는 게 또 실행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긍정의 기운이 이제 A 플러스 플러스, 네, 2 플러스 이렇게 상승의 상승이 같이 따라오고 있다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게 네 개의 지팡이 되게 예쁘게 생겼죠. 안에는 이제 사람이 바라보고 있고 뭔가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 보이고, 그런데 가족 간의 그런 안에서도 좋은 일이 있을 수 있고, 꼭 내가 주인공이 아니어도 나를 둘러싼 나의 가족들, 그 안에서 좋은 소식이 있거나 또 좋은 얘기가 오가던가 가족의 분위기가 더욱더 좋아지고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가족을 잘 살펴주시고, 그리고 더욱더 마음을 표현하는 그런 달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상승을 같이 타기 때문에 좋은 기운이 같이 가요. 가족들도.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만약에 내가 집에 관련돼서, 의식주 중에 주, 네, 집에 관련돼서 뭔가 좀 더 계획을 세워왔었다, 이사를 계획했었다, 또는 좀 더 집을 꾸미기를 계획했었다, 집과 관련된 뭔가를 계획한 게 있다면 운이 굉장히 좋게 떴기 때문에 내가 여태까지는 조금 계획을 실행으로 안 했던 부분들을 하는 것도 괜찮다고 하고요. 그리고 연인이 있으셨던 분들은 좀 더 미래에 대한 얘기를 좀 구체적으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솔로이신 분들도 있을 수 있죠. 그런 분들은 굉장히 좀 나와 그 소울메이트? 굉장히 잘 맞는 그런 사람을 만날 가능성도 굉장히 높은 달이니까 좀 마음을 좀 잘 열고 주변을 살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 세 개가 연달아 떴다는 거는 6월 달에 정말 뭘 해도 굉장히 좋은 쪽으로 다 흘러가는, 네, 그런 흐름을 탈 때가 있어요, 사람이. 근데 굉장히 이번 여러분들은 좋은 운을 지금 6월에 같이 타고 갈 가능성이 높고요. 요걸 보면은 응급 상황이 아니다 뭐 이런 뜻으로 나온 걸 보면 내가 뭔가 이렇게 심각하게 생각했던 그런 고민거리라든지 걱정거리라든지 뭔가 건강에 뭔가 이상의 그런 부분 뭐 이런 것들이 있다면 호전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걱정이 걱정 아닌 게 되는, 네, 고민이 고민이 아니게 되고 굉장히 좋아지는, 네, 마이너스라고 생각했던 게 플러스가 되고 그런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혹시 주변에 가족분들 중에 조금 편찮으신 분이 있었거나 아니면 내 몸 상태가 많이 안 좋았었다 그런 분들도 6월에는 많이 좋아질 수 있고 그리고 훨씬 더 활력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달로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움츠리지 마시고 계속 그 긍정적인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많이 건강도 올라오고 정신적인 그런 뭐랄까 마음 상태, 네, 이런 것들도 다시 올라올 수 있는 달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이제 어떤 사람이 이렇게 커튼을 다 걷히고 햇살을 맞이하고 있죠. 이거는 이제 상징적으로 봐도 이제는 좀 어둠에서 나와서 좀 더 활동할 때다. 그리고 내 마음 상태도 좀 더 열 때다. 이런 거가 나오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조금 움츠려 있던 나의 몸이라든지 마음이라든지 그런 거를 좀 열 필요가 있어요. 뭐 인간관계도 조금은 방어적이었다면 조금 더 마음을 열고 행동을 해도 6월 달에는 좋은 사람들이 주변에 계속 돌 가능성이 높고 나에게 좋은 영향을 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네, 편안한 마음으로 좋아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또 활동을 하셔도 괜찮다고 합니다. 이전에 저는 이제 다 좋은 카드들이 이렇게 쭉 보이고 너무 좋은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은 건강 쪽이라든지 이런 쪽에 좀 고민 걱정이 많았거나 그런 걸로 인해서 좀 움츠린 분들이 많았거나 뭐 그렇다면 6월은 확실히 호전의 그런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그거 하나라도 건강이 솔직히 제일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거 하나라도 굉장히 큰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기회와 또 그리고 도전이 6월 달에 올 수 있고 그것을 꽉 잡는 2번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2번 여러분들 여기까지 해석하겠습니다. 네, 3번을 해석해 보겠습니다. 네, 3번 여러분들 6월 달에 지금까지 노력해왔던 무언가가 있거나 뭐 취업일 수도 있고 공부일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에 대한 노력일 수도 있는데 그런 거에 대한 좀 인내심이 길게 노력이 길게 왔었던 것 같아요. 6월에 이제 마지막으로 갈수록 이 카드가 보인다는 것은 내가 노력한 것을 지금 이렇게 받고 있죠. 노력의 결실을 그래도 맺는다는 카드가 나오고 그 카드를 결과 쪽으로 이렇게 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나의 노력 결실이 그래도 좋게 나에게로 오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들이 듭니다. 그 전까지는 계속 뭔가 누군가를 만약에 좋아했다면 좀 더 마음을 쏟고 좀 더 기다리고 좀 더 노력한, 네, 그런 모습이 보여요. 그래서 이게 뭐 혼자 누군가를 좋아했다면 그런 모습이 자연스럽게 보였을 텐데 그 사람한테 마음 표현을 해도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네, 결실이 그래도 좋게 돌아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만약에 누군가가 나를 좋아했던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으로부터도 고백을 받을 수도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연인이 현재 있는, 네, 분이라면, 커플이신 분이라면 같이 이 결과 카드가 좋게 뜨기 때문에 그 상대방으로부터 좀 더 우리 관계가 더 진지하게 좀 더 뭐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긴다든지, 네, 아니면 더 소중한 시간과 추억을 또 쌓을 수 있는 그런 약속이 잡힌다든지, 네, 그런 일들이 보일 것 같습니다. 취업이라든지 뭐 학업이라든지 공부 이런 쪽으로 노력을 하신 분들이 있다면 지금까지의 시간이 되게 인고의 시간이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기회장이 보이고 내가 그곳으로부터 소식을 받는다, 이런 카드가 보이면 취업을 원하신 분들은 면접의 기회가 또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 기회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공부를 계속 꾸준히 해오셨던 분들은 그것에 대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6월달로 보입니다. 밑에 카드를 보면 이렇게 어떤 사람이 하늘로 자신이 쥐고 있었던 풍선을 날려보내요. 이게 뭔가를 잃고 이런 뜻이 아니라 좋은 것을 내가 얻는 만큼 그만큼 하늘에도 이렇게 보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의 그 의미는 내가 6월달에 이제 감사한 일들이 생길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감사한 일들이 생기는 것만큼 다른 사람들에게도, 다른 누군가에게도, 다른 어떤 존재, 내 주변에 있는 존재들부터 해서 그 마음을 표현하고, 네, 그리고 챙기는 게 좋다. 그것이 곧 나의 복이고 나에게 도움을 줬던 사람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 이런 카드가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 되게 예쁜 카드가 떴어요. 여기 Say Yes라고 나오죠. 여기 연인이 이렇게 꽃을 이렇게 주면서 서로 바라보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연인 카드가 있다면 훨씬 더 둘의 관계가 돈독해질 수 있는 6월달, 그리고 연애운도 상승하는 달, 그리고 솔로이신 분들은 누군가한테 마음을 이제 계속 쏟았던 분들이면 이제 잘 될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아니면 그런 것도 아니었다 그러면 어떤 새로운 누군가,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고 상대방이 나를 좋아했었는데 그 사람으로부터 좀 고백을 받을 수 있는 네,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연애운이 이렇게 상승해야 한다는 것은 어떤 위치에 있어도 같이 그런 운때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카드가 겹쳐서 나왔다는 것은 이제 좋은 운으로 6월 달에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까지 많이 이렇게 활동이라든지 뭔가 좀 더 역동성 있게 뭔가를 하고 싶어도 그러지 못했던 상황들이 보여요. 그러지 못했다 하더라도 6월 달은 그래도 내가 노력한 거에 대한 결실이 점점 보이는 달이고 내가 그만큼 도움을 받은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 6월 달은 그 사람들과의 인간관계를 좀 더 살피고 잘 지냄으로써 나의 복을 더 키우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감사의 표현도 하고, 그리고 연락을 똑같은 일도 고맙단 말을 한 번 더 해주고, 네, 그런 것들이 나에게 복으로 올 것 같습니다. 3번을 뽑으신 분들은 6월에 가장 좋은 점은 이 노력의 결실들이 보인다는 거, 그리고 인간관계로서 또 발전이 보인다는 거, 네, 그 부분이 굉장히 큰 핵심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크게 이동수라든지 이런 거는 크게 보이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만약 계획하신 분들이 있더라도 6월에는 조금 있다가 이동에 가는 거는 조금 나중으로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해석은 여기까지 해드리고요. 파니타로는 다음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좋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